스쿼트란 동작을 정말 난생 처음 해보는 사람이라면 거의 대부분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허리가 구부러지는 이유는 정말 단순합니다. 무게 중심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스쿼트는 앉거나 눕거나 어디 기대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맨몸으로 서 있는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상체를 서 있는 채로 가만 냅두고 다리를 굽히며 앉아버리면 당연히 상체 무게로부터 뒤로 넘어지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상체를 앞으로 숙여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채로 스쿼트를 처음 해보면 상체를 앞으로 굽혀버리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스쿼트를 하기 전에 배워야 하는 것이 뭐냐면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상체 무게를 앞쪽으로 분산시켜야 하는데 척추를 앞으로 말아서 무게중심을 이동하는 것이 아닌 척추는 서 있을 때와 동일한 라인을 유지한 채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고관절만을 접는 방식으로 무게중심을 분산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전문 용어로는 힙 힌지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이게 몸이 잘 안 따라준다는 것입니다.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게 곧게 세우려고 하면 뒷허벅지만 더럽게 당기면서 조금만 내려가면 허리가 나도 모르게 말려버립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는 햄스트링이 너무 유연치 않아 허리가 말려버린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립이 안 되는 원인은 여기 흉추에 있습니다. 여기 고관절 쪽이랑 흉추 쪽이랑 뭔 상관이냐 하겠지만 얘네들은 사실 팀플레이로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인체는 모두 사슬과 같은 개념으로 연결되어 발에서 시작해 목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관절들은 서로 상호작용하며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요추가 말려버리는 가장 큰 원인은 흉추가 요추를 위한 가동성을 확보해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쿼트 할 때 흉곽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정상적인 위치를 계속 신경 쓰기 위해 chest up이라는 가슴을 들어올리라는 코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가슴을 올리면 안정적인 힙 힌지로부터 스쿼트뿐만 아닌 데드리프트, Pendlay row와 같은 운동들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구부정한 자세로부터 평소에 흉추를 들어올릴 일이 없으니 뇌는 가슴 올리는 방법은 까먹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근육은 팀플레이로 움직이기에 가슴을 올리려 하면 허리를 더 꺾어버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동적으로 가슴을 못 올리니까 수동적으로 가슴을 올려줘야 하는데 그 방법이 바로 양팔을 귀 옆으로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지금 한번 양팔을 귀 옆에 고정하고 힙을 뒤로 빼면서 스쿼트를 해보시면 내가 허리 중립을 유지하고 이렇게나 깊이 내려갈 수 있구나 깨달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으로 이미 심각하게 흉추가 굳어버려서 팔 올리는 것 자체가 불편하다면 흉추 가동성을 위한 이러한 스트레칭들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팔을 들어 올려 옆에서 거울을 통해 모든 척추 라인을 중립 상태로 유지하며 스쿼트를 연습하시다가 흉추의 확장이란 느낌을 어느 정도 익히게 되면 그때부터 팔을 올리지 않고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 보시길 바랍니다.